안녕하세요. 다솜울 작은 도서관 김보라 사회복지사입니다. 다솜울 작은 도서관은 1995년 6월 13일 개관 이래로 27년 동안 지역 주민에게 즐거운 오늘이 되는 놀이터를, 고된 마음을 풀어주는 쉼터를, 미래의 성장을 도모하는 배움터를 만들기 위해 도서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2021년 7월 리모델링을 진행, 새로운 모습으로 지역 주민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소박하지만 알찬 책들이 있는 다솜울 작은 도서관은 지역 주민이라면 누구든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솜울 작은 도서관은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했을까요? 각종 미디어 등 정보의 홍수 속 명화와 화폐를 통해 역사를 배우며 인문 교양 지식을 높이는 인문학 프로그램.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보세요. 친구와 웃으며 색칠도 하고 짜잔 예쁘죠? 판사와 변호사가 되어 이야기를 나눠보기도 하고 게임을 통해 친구들과 협동심을 배우고 상상력을 마음껏 뽐내 나만의 캐릭터를 만들고 종이를 오리고 붙이며 책을 만들기도 해요. 고령화 시대인 오늘 어르신들을 위한 실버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책을 읽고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고 소원나무, 시계, 독서대 등 주제와 관련된 나만의 작품 완성까지 어르신들의 작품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두근두근 공연이 시작하려고 해요. 동화 속에 들어간 주인공과 함께 떠나는 책 모험. 눈빛이 반짝반짝 악당을 함께 무찔러 보아요. 다솜울 작은 도서관은 앞으로도 지역 주민이 다양한 경험과 성장을 꿈꿀 수 있도록 함께하겠습니다.